안녕하세요, 다이프랜드입니다. 오늘은 C타입 관련해서 저희가 쓸 수 있는 알루미늄 지그를 지금 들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C타입 특성상 면적이 워낙 좁아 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뭐 고정할 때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교정을 하는데, 저희가 보통 상판 같은 거 사용하실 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기 때문에 실제 이 버틸 만한 부분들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다 글루건을 쓰신다든가 막 많은 작업들을 하시는데, 그러다 보면 이게 몇 번 쓰다 보면 뒤로 밀려버려요. 밀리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해서 잘 안 쓰시는데, 어쨌거나 이제 앞으로는 C타입이 대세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든 고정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은 앞에 전면판, 저희 전면판이라 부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정핀, 그리고 오늘 사용될 C타입 충전 모듈. 여기 원래 마이크로 5핀 있는데 제가 5핀을 떼버렸습니다. 그래서 떼고 C타입으로만 쓸 예정이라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. 그리고 실제 알루미늄 케이스 가공은 안 했고요. 이렇게 이 플라스틱 판에다가 실제 영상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작업 방법은 쉽습니다. 그래서 제품 뒷면에 이렇게 방열 양면 테이프를 발랐어요. 이게 일반 테이프 말고요. 꼭 방열, 그러니까 열전도 테이프를 쓰셔야 돼요. 열전도 테이프를 쓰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먼저 가조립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가조립부터 해볼게요. 제가 ET로 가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해도 고정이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고정을 해 놓은 상태에서 더 이따 꽉 조일 거예요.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떼시고요. 그 다음에 제품을, 요거는 원래 이 모델을 쓰기 위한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쓸 수 있어서 저희가 해놨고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일단 알루미늄 판에 이렇게 딱 붙이세요. 그러면 딱 고정이 돼서 더 이상 밀리질 않습니다. 그리고 아까 덜 조였던 이거를 마지막 끝까지 이렇게 딱 잠궈주세요. 얘를 너무 꽉 하면 이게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그냥 뭉그러져 버려요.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만 해주셔도 안 뽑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본드 같은 걸로 좀 글루건을 좀 싸시든가 아니면 본드를 해주시면 돼요. 순간 접착제나 아니면 이런 금속 본드를 사용하시면 오히려 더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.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얘는 30파이에 가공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이 모델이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고정하시면 되세요. 고정하시면 충분히 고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거를 밀었다 빼도 끄떡이 없습니다. 네. 요게 C타입 같은 경우는 C 충전 모듈 같은 경우 가운데 딱 센터가 들어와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옆으로 살짝 뺀 이유가 얘를 사선으로 쳐도 그 마이크로 5핀 쪽은 그 전원을 차단해 주면 되기 때문에 기판을 뜯어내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쓸 수 있게끔 해놨고요. 물론 센터에서 여기에 각을 맞추면 우측으로 더 넓어져야 되기 때문에 넓어지는 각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미리수는 저는 22mm에서 살짝 넓혔어요. 22에서 살짝 넓혔기 때문에 22에서 24 사이를 하시면 돼요. 너무 크면 안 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22 정도다가 딱 보셔가지고 살짝 사선으로 밀어놓고 살짝 가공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가공하시면 되고요. 조립은 이렇게 됐습니다. 또 사용하시면서 불편한 거나 이렇게 조금 수정했으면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이런 부분들은 실제 여기에 딱 붙어서 이게 어느 정도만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떨어지질 않아요. 제가 아직까지 떨어진 걸 못 봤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양면 테이프를 붙이시고 방열 테이프를 붙이시고 여기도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붙이시면 되세요. 그리고 파이수는 25파이, 24파이, 22파이를 하시고 살짝 넓혀주시면 돼요. 여기 딱 걸리는 부분을 살짝 갈아가지고 최대한 들어가시면 되고요. 요걸 더 둥그렇게 하자니 모양 이상해서 이렇게 저희는 잡기는 했습니다. 근데 요거를 살짝 더 수정할 수 있는, 수정을 하거나 해야 된다 생각하시면은 글 주시면은 저희가 이걸 또 수정을 해드리도록 하고요. 그리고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